캠핑 가는 날. <laughs> 지금은 차 렌트한 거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장 보러
장 보러 고고싱.
갑니다. 저 이마트에서 장 볼 거예요.
장 보고 가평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마트 이런데 밀키트 이런 게 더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서
맞네. 지금은 2시 2분입니다.
안 될 수 있어요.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진짜. 드렁드렁해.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잖아.
나 진짜 오랜만에 가. 일단 오빠랑은 우리 한 5년 됐나, 그거?
그게 5년이라고? 2년이 아니었어?
아니야, 그거 2017년인가? 막 그때 갔을걸?
그렇게?
아무튼 진짜 오래됐어. 오빠랑 둘이서 여행 간 게 진짜 오래됐고.
그러면 진짜 엄청 오래됐네요. 그때 강릉 갔었던 거?
맞아. 근데 우리 진짜 그때 1박 2일로 진짜 행복하게 놀다 와가지고 오늘도 또 새로운 역사를.
응. 네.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캠핑, 글램핑 이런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기대가 좀 돼요.
맞아. 좀 기대돼.
요새.
근데 오빠 저번에도 우리 겨울 여행 갔었는데 이번에도 겨울 여행이네?
아, 그러네요.
여름 여행은 서로 각자 가고.
아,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러네요.
일단 이마트 다 와가지고 장 빨리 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비.
저 운전해야 돼요.
네.
많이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아, 그냥 계속 찍어, 우리?
그럼.
아, 그래?
아, 사람 많다.
주말이라 그런가?
오늘 머리 뽀송뽀송하네?
그래?
<laughs> 아, 잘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굳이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카트 끌 거예요?
그러죠, 선생님. 그 맛인데요.
가보자고. <laughs>
부대찌개 같은 거나 아니면 청국장도 있다.
고기 먹으니까
나는 고기 먹어 청국장.
청국장 좋아. 청국장 먹을까?
청국장 먹자.
오케이.
청국장.
우리의 픽은 청국장. 오우씨, 무거워. 오우씨. 좋네.
오케이.
오케이. 오빠 상추 안 먹어?
난 많이 안 먹어. 그냥 차라리 깻잎 먹을래.
그래? 그러면
그냥 그거 해.
이걸로 변경. 띠. <laughs>
그리고 또 딴 거 먹고 싶었던 건 없어?
어? 술.
아. <laughs>
<laughs> 이건 못 잃지. <laughs> 아, 진짜 행복한데?
맥주 뭐 먹을 거야?
예. 맥주 저 칭따오 좋아해요.
칭따오.
짜란.
칭따오.
칭따오 여기 있어. 오빠 뭐 마실 거야?
난 칭따오 아니면 하이네켄인데 네가 칭따오 좋아하면 봐봐.
나 하이네켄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뭐 알면서 뭐 나한테 왜 물어봐?
아, 혹시 모르잖아.
진짜 어이방구 똥방구네.
어이방구 똥방구. <laughs>
어이방구 개똥방구네 진짜.
그거 몇 병짜린데?
6병.
6병? 하나 살까?
6병 사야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그래, 6병짜리.
참참?
참차라. 제니스.
<laughs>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이거 없으면 절대 안 가.
소중한 소주.
두 명밖에 안 가니까 술을 많이는 안 산다.
그럼.
일단 고기를 볼까봐.
고기?
엄청 비싸요. 호일 사러 갔어요. 군고구마 해먹는다고 해서.
기다려.
호일. 그리고?
Go 마시멜로 let's go. 마시멜로의 진심인 편. <laughs>
아, 그거 꼭 하고 싶단 말이야.
뭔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저거 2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파이어.
이거 귀엽다.
난 그거 안 할래.
왜?
어? 머리가 더 길어 보일 것 같아. 싫어.
그럼 뭐 할 거야?
10만 원 나올래? 10만 원 안 나올 것 같은데?
10만 원 나올 것 같은데? 고기만 5만 원 샀어, 오빠.
이거 고기 5만 원치야? 와, 진짜 비싸.
<laughs> 얼마 나올까? 맞춰보기 할까? 나는 15만 원.
난 한 11만 원?
11만 원? 오케이, 더 가까운 사람. <laughs> 오케이.
11만 원? 아, 아직 고기가 안 올라왔네?
그럼.
Oh no!
오케이. 내가 이겼다.
아, 이럴 수가.
<laughs>
15만 원 나오겠다.
응.
왜냐면 아직 소고기를 안 때리셨어.
<laughs>
야. 아이씨.
운전하려고 선글라스까지 준비하신 <laughs> 우리 민수씨.
전 항상 껴야 됩니다.
<laughs> 장 다 보고 드디어 출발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Go, go, go!
<laughs> Go! Go!
나한테 물들었어.
<laughs> 오, 벌써 3시 20분이야?
거봐, 이미 나왔어.
1시간 동안 장을 봤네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귀여워. 따라라라따.
따라라란따 입장하세요. 따라라라.
오, 아, 별로 안 춥겠네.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여기 어차피 내릴 수 있는 거니까?
어. <gasps> 뭐야? 아, 너무 예쁘다, 오빠.
어머나. 야, 좋다.
<gasps> 이거 너무 좋다.
야, 여기서 먹으면 별로 안 춥겠다.
그니까, 그나마 실내여서? 좋다.
이거 닫으면 괜찮겠다.
오, 이런 거 다 있고.
돌돌돌이요? 네.
<laughs>
돌돌돌.
꼭 그렇게 <laughs> 소리 내면서.
그래야 잘 말려.
<laughs> 장작을 나르는 민수씨.
불멍을 위하여.
<laughs> 열심히 나르고 계십니다.
불멍. 생각보다 무거워.
어, 그래?
어.
<laughs> 상체도 40 치는 거 아니잖아.
어? 뭐라고?
<laughs> 일단 라면. 파김치 오픈. 통째로 되어 있는 건가?
그게 좀 약간 같이 묶여져 있어가지고. 너구리. 접시 엄청 크고 했어.
시작합시다. 밖에 있는 게 더 시원할 듯?
와, 좋다 글램핑.
진짜 좋다.
다 있으니까 좋다.
입김 나와.
이게 겨울에 캠핑 맛이지 뭐. 아, 그러네. 엄청 안 차갑진 않은데.
어. 그래도.
고양이 있어.
진짜?
안녕.
안녕.
야, 짠 좀 하자.
그래, 짠 좀 하자.
<laughs> 짠.
짠. 아,
아, 미쳤다. 아, 좋아합니다.
아, 너무 좋네. 투하.
먹자. 짜라란, 다 보이지?
짜라란.
야, 진짜 김 다 보여 지금. 야, 진짜 추운 거야.
<laughs>
솔직히 진짜 안 춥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야.
아, 진짜 배고파.
자, 여기 있어요. 아, 이런 거 있었으면 달고나 세트 이런 것도 재밌는데. 아씨. 너 달고나 해봤어?
윤학계. 윤학계. 달고나 나 애기 때.
그러니까 해봤어?
애기 때 해봤지. 나 달고나 진짜 초딩 때 뭐 모르니까 플라스틱 국자로 했다가 국자 다 타가지고 엄마한테 숨기려고 그걸 냉동실에 넣은 거야.
어.
<laughs> 그래서 그거 까먹은 거야.
어.
그래서 엄마가 한 달 있다가 냉장고 정리하면서 이거 국자 뭐냐면서.
어머나. 나도 국자 태워, 나는 그건 안 했는데 국자 태워 먹어가지고 엄마한테 혼났어.
국자 태워 먹었어?
<laughs>
아, 그런 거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머. 미쳤는데?
아. 야, 간 딱 맞지?
지렸다, 지렸다. <laughs>
나 진짜 물 열심히 맞췄단 말이야.
잘했어.
아.
아, 너무 맛있네.
진짜 비비고 파김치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아, 그래?
진짜 맛있어요.
아, 빨리 먹어봐야지.
이 알싸한 그게 있어요. 파김치랑 같이 먹었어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왜 너무 맛있다.
비비고 파김치 맛있지?
가로로 찍으라고.
미안. 아, 난 진짜 난 잘 안 돼. 어떡해.
이거 라면 good choice. 너구리 오늘 진짜 good choice.
그치? 너구리 괜찮았던 것 같아. 왜냐면 다른 건 얇으면 금방 퍼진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너구리 진짜 good choice였어.
안녕.
<laughs> 귀만 쫑긋쫑긋하네.
뭐 줄 것 같지? 미안해. 뭐 우리 먹을 것도 없어.
미안해. 어.
<laughs>
<laughs> 어머, 바로 고개 돌리는 것 봐.
야, 너 너무한 거 아니냐? 그리고 우리 지금 네 모습이 되게 행복해 보여.
어, 진짜 행복해.
그치?
응.
<laughs> 지금 웃음이 떠나가지 않네. <laughs>
아, 너무 행복해. 진짜 얼마 만에 이렇게 쉬는 거야.
그러니까.
나 진짜 나 여름 휴가도 못 갔었거든.
그러니까 너 여름휴가도 못했잖아.
진짜 언제 쉬었는지 기억도 안 나.
근데 진짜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laughs> 어딜 못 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응, 맞아.
캠핑을 더 막 사람들이
약간 이거는 그래도 좀 개별적인?
그래도 생각보다 프라이빗하게 할 수 있으니까.
주머니에 넣어놔. 라켓은 주머니에 넣어놔야 따셔. <laughs> 혹시 신내림 받으셨어요?
이렇게 공기가 들어와.
다 골라라. 옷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
조금 괜찮아지고 있어. 이게 냄새가 되게 좋다.
그니까 나무 타는 냄새 되게 좋다. 맨날 집에서 인센스만 피우고. <laughs>
지현씨, 뭐 하고 계세요?
저 고구마 장작 만들려고요.
고구마 장작이요?
네, 고구마를 시꺼멓게 태워야 캠핑의 맛이거든요?
네. 네. 아, 캠핑이 맛입니까, 그게?
<laughs> 네, 껍데기가 아주 시꺼매야, 알죠?
네.
껍질이 이만큼 타야 돼요.
아, <laughs> 아니, 고구마 껍질 그만큼 두껍나?
<laughs> 아니죠. 그 속까지 탄 거죠. <laughs> 그래도 온수 나와서 좋다.
그러니까, 온수가 나. 됐나요?
성공한 고구마 6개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확하러 갑시다. 그냥 건져놓으면 되겠지?
집게로 해.
아, 그래.
지연아. 괜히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뜨거우니까. 네, 장작. 너무 무지막지하게 <laughs> 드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한쪽, 저쪽 반대편에다가. 야, 눈 너무 맵다.
아, 눈 매워. 아. 갖고 오세요. 신나게. <laughs> 소주 산다, 소주 산다.